Good morning, everybody. Yeah, it's September 16th. Happy Tuesday. 네, 9월 16일 행복한 화요일 아침 맞습니다. Good morning. 네, 모두 잘 지내시죠? 평안하시죠? 네. 아, 요즘 저희 교회에서는 부흥회를 하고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너무너무 은혜롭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우리의 이 주린 영혼을 이렇게 먹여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요. He loved them to the end. He loved them to the end. 그가 끝까지 사랑하셨다. 아멘, 아멘. 물론 He는 누굴까요? Jesus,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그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아멘, 아멘. 끝까지 사랑하는 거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끝까지 사랑하는 거 그렇잖아요. 육신의 사랑은 사랑하다가 네, 좀 상황이 어렵거나 뭐 관계가 어렵고 그러면은 사랑을 멈추잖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네, 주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합니다. 어떤 것도 다 감당하시는 사랑입니다. 아멘. 자, 읽어볼게요. It was just before the Passover festival. Jesus knew that the hour had come for him to leave this world and go to the Father. Having loved his own who were in the world, he loved them to the end. John chapter 13, verse 1. One more time. It was just before the Passover festival. Jesus knew that the hour had come for him to leave this world and go to the Father. Having loved his own who were in the world, he loved them to the end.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끝까지 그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깨달아지고 우리도 이 사랑을 흘려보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It was just before the Passover festival. 자, it was just before는 just는 바로 이런 뜻이에요. Just는 단지란 뜻도 있지만 바로. It was just before the Passover festival. 그러니까 Passover가 유월절이죠. 이렇게 넘어간 날. 구약에. 네, 그렇죠. Passover Festival. 그 유월절 축제 바로 전이었다. 그렇죠. 유월절 축제 바로 전이었다. Jesus knew that. 예수님은 알았어요. That절을 알았죠? The hour had come for him to leave this world and go to the Father. 자, that절을 알았어요. 근데 that절이 뭐냐면 그 시간이, the hour, 그 시간이 had come, 왔습니다. 근데 어떤 시간이야? For him, 그러니까 의미상의 주어라 그러죠. For him, 그가 뭐 할 시간? To leave. 그쵸? 이 세상을 to leave, 떠날 시간이 왔다는 걸 알았고요. And go to the Father. 원래 to leave and to go to the Father and로 이렇게 연결돼 있죠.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갈 때가 왔다는 것을 Jesus가 알았어요. 예수님이 알았습니다. Having loved his own who were in the world. 자, 근데 having loved, 사랑 뭐 하신 것처럼 그의 own, own이 뭔지 알아요? 그 자신, 자기 거, 소유거든요. 그러니까 그의 사람들, 그 자신의 이 소유, 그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사랑한 것처럼 who were in the world, 세상에 있었던 그 자신의 사람들을 사랑한 것처럼 he loved them to the end. 그가 사랑했습니다. 그들을 to the end, 끝까지 사랑했습니다. 아멘. 네, 그런데 한 가지 좀 설명드려야 될 문장이 having loved his own, 이런 갑자기 ing 오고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이 계실 것 같아요. 이런 거를 뭐 문법 용어로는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영어는 이렇게 모든 언어는 길어진 걸 싫어해요. 네, 경제성이라고 합니다. 그 언어는 가급적이면 생략할 거 생략하고 짧게 가는 것이 원칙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 종속절과 주절이 이렇게 있을 때요. 그 주절에 주어가 같고 그러면 주어를 생략합니다. 앞에는 접속사가 있어요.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가잖아요. 종속절이. 네. 네, 그럴 때 접속사도 빼버립니다. 그리고 앞뒤 주어 같으면 주어도 빼버립니다. 그리고 동사의 시제가 똑같잖아요. 그러면 원형의 ing를 붙이고요. 주절보다 동사의 시제가 앞서가잖아요. 그럼 이렇게 having pp 형태로 갑니다. 분사 구문 완료 시제라고 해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이 나오면 사실 어떤 접속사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뭐처럼이 좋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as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as, 그쵸. 뭐만 것처럼. 자, 주어가 없잖아요. Having loved 없잖아요. 그러면 지금 he, 주어가 he라는 거예요. As he. 그쵸? 네. 근데 having loved네. 그러면은 주절에서 he loved 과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having loved는 그 시제보다 앞선 거예요. 그러니까 as he had loved 이렇게 과거 완료로 와야 맞습니다. 원래 다 풀어주자면. 그래서 세상에 있었던 그 자신의 사람들을 사랑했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지금 he loved them to the end, 끝까지가 사랑했다. 이 시점이 지금 과거잖아요. 그러면 사랑했었던 건 뭐예요? 과거 그 전부터 계속 사랑해 왔어요. 주님은 계속 지금까지 그 과거의 그 시점까지 과거의 그 전부터 계속 사랑해 왔던 것처럼 He loved them to the end. 그가 그들을 사랑했는데 to the end, 끝까지 사랑하셨대요. 아멘 아멘. 이해되시죠? 분사구문. 그래서 제가 뭐뭐처럼 이 어디서 나왔을까? 근데 as를 생략한 거다. 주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에요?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이에요. 지금 예수님의 발을 씻어 주시잖아요. 이 경우 이 말씀하시고요. 세족식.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세요. 끝까지 사랑하세요. 예, 자신을 팔 원수까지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아, 저는 말씀 보면서 아멘 아멘. 하나님, 이 사랑의 은사를 부어 주시옵소서. 나의 육신의 사랑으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주님이 부어주시면 이 사랑이 나옵니다. 아멘. 주님이 부어주시면 이 사랑이 나와요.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 우리가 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읍절해 볼게요. He loved them to the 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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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하나님, 성령을 부어주셔서 주님의 사랑으로 끝까지 사랑하기 원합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 and see you tomorrow. God bless you.